자, 이어서 이제 8번부터는 연속함수인데 현재 보다시피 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달라는 얘기야. 그럼 1번 문제. 현재 보시면 첫 번째 8번 문제인데 2죠. 그 다음에 3x-a, 그러니까 대충 이게 그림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2를 넣어주시면 얼마 되죠? 그러면 6 빼기 a니까 여기다 6-a라고 표기를 해주고요. 6-a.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a이기 때문에 뭔지 모르겠지만 2를 넣어주면 4 더하기 a가 나오는데 <clears throat> 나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야 설명했어요. 그러면 생각해봐. 1차 함수는 다항함수. 다시 말하면 자신의 맡은 구간에서 항상 연속이다. x가 2보다 큰 쪽은 2차 함수. 자신이 맡은 구간에서 항상 연속이다. 그러니까 연속과 연속이 충돌해봤자 어차피 연속이니까 중요한 건 딱 그러면 그 경계선인 2에서 어떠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점을 찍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2라는 값은 결국 함수값이고 극한값이기 때문에 넣어주신다면 4 플러스 a. 그러면 6 마이너스 a와 4 플러스 a가 같다. 놓고 푸시면 2a는 2값, 그러면 a는 1이다 라고 문제를 풀 수 있죠. 그 정답 몇 번입니까? 그러면 1번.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다. 자, 같은 과정으로 연습을 꾸준히 해줘 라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1차 함수는 각각 1차 함수가 나왔는데 1차 함수들은 각각 자신 구간의 연속이에요. 그러니까 둘이 충돌하는 A에서 어떨까라고 묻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꼴만 보시면 돼. 그러니까 완벽한 그림을 그릴 필요는 없지만 대충 내용만 알 수 있으면 된다. 그러면 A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A 쭉 한번 그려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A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2A 더하기 A니까 아, 여기는 마이너스 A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 연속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A를 넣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6인데 여기가 바로 A제곱 마이너스 6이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니 이 두 개가 같다. A제곱 마이너스 6은 마이너스 A와 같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은 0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과계수 관계 이용하면 마이너스 1 바로 구할 수 있고 아니면 인수분해를 하겠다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A는 얼마? 마이너스 3 그리고 2다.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세요. 그래서 합은 얼마 나온다? 바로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연결해서 10번 문제도 볼게요. 자, 10번째 문제도 똑같은 방식으로 푸세요. 그러니까 여기는 생각하는 파트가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 거야. 현재 여기 1차 함수죠. 나 무슨 함수야? 연속함수야. 나 1차 함수야. x. 나 무슨 함수야? 연속함수야. bx-2는 어때? 나는 연속함수야. 그러니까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나 마이너스 1하고 3. 바로 여기서 어떻게 될 건지만 설명해주면 안 될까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실수, 절대값 fx가, 내가 원하는 건 절대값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나는 확인할 부분이 어디야? 그럼 x가 마이너스 1에서 어떨 거냐? 이거 연속인 거 밝혀줘. 이게 되는 거죠. 그럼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보다 커. 그런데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이쪽이죠. 그러니까 얼마 되니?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a. 그것의 절대값. 근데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1 넣어봤자 얼마가 돼요? 어차피 이거 확실하게 미정계수 없잖아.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마이너스 1. 절대값 씌워주면 1이다 라고 설명해주면서 같거나 큰 거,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큰 거는 하나의 값으로 통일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절대값 a-1이라는 게 1이고, 그쵸? 그러면 a-1이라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1. 다시 말하면 1과 마이너스 1. 그렇다면 a라는 값은 2나 0이 나올 거야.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현재 2하고 뭐가 나온다? 0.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앞에서 두양수 AB라는 단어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두양수이기 때문에 요 0만 지워주면 된다. 이게 되는 거죠. 두 번째, x가 3에서 어떨까? 3에서 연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3보다 작을 때, 3일 때, 3보다 클 때로 쪼개주세요. 그러면 현재 보다시피 얘는 3보다 작다는 것은 얘가 갖고 있는 거야. 그러면 3을 넣어주면 나는 완벽한 3. 같거나 큰 건 여기. 그러면 3b-2. 아, 그럼 여기는 3이고 여기는 바로 절대값 3b-2구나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죠. 그렇다면 3b-2라는 것은 3이거나 마이너스 3. 그러면 3b라는 것은 얼마다? 5가 되거나 마이너스 1. 그럼 b라는 값은 얼마 나온다? 3분의 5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 근데 음수는 안 된다 했으니까 b는 3분의 5. 그래서 a 플러스 b는 얼마야? 라고 한다면 바로 2와 3분의 5를 더해주면 된다. 그러면 3분의 6이기 때문에 합쳐주면 바로 11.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세요. 자, 우리가 원하는 정답 몇 번입니까? 하면 5번. 이렇게 체크해주면 된다. 그래서 해석만 올바르게 할 수 있다면 문제 자체가 매우 쉬운 과정이 바로 연속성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현재 보니까 여기도 1보다 같거나 작아요. 자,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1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a를 따라갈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서 쭉 따라가니까 1을 한번 넣어보면 여기는 바로 a 빼기 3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꼴입니다. 꼴. 그러니까 완벽한 그림은 아니다. 대충 상태만 보겠다. 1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3 더하기 a. 그럼 여기는 뭐야? 1보다 큰데? 라고 하면 바로 여기가 바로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는 단순하게 값을 구해서 못 구하니까 이걸 갖고 식을 만들어줘. 그러면 limit x가 1은 1인데 어때? 그러면 1보다 큰 쪽. 그런데 크게 영향 없는 건 1 플러스든 1 마이너스 상관없는 건 여기가 바로 x 플러스 3 마이너스 2, 즉 연속함수고 x 플러스 b도 1차 함수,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이 좌칸 우칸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이 값이 얼마다?
좌극한에 해당하는 a 빼기 3과 같아야 한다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을 만들었지? 그러면 식을 만들었으면 이제 뭐 하면 돼? 미정계수만 구하면 되는 거야. 첫 번째, 1을 넣어봤어. 1 넣어주면 루트 4, 2 빼기니까 0 나와. 그럼 1 플러스 b라는 건 0. 결국 b는 얼마다? 마이너스 1. 이게 되는 거죠. 두 번째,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limit x가 1 플러스로 갈 때 현재 루트 x 더하기 3 마이너스 2분의 현재 여기는 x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리화를 시켜주세요. 루트 x 더하기 3 플러스 2를 분모 분자에다 곱해달라. 자, 이렇게요. 그러면 현재 이 극한값이 얼마다? A 빼기 3이 될 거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걸 전개해주면 x 더하기 3 마이너스 4, x 더하기 3 마이너스 4, 즉 x 마이너스 1이 되면서 현재 이 값하고 요 값이 지워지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1을 넣어준다면 1 넣어주면 1 플러스 3은 4니까 루트 4는 2, 2 플러스 2는 4. 4가 바로 a 빼기 3. 그러면 a는 얼마다? 7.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래서 a 플러스 b가 얼마인가? 라고 질문한다면 7 더하기 마이너스 1인 정답은 6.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가 전혀 아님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구하는 현재 다항함수, 현재 식을 찾는 과정이에요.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fx인데 나 2차 함수야. 아, 2차 함수구나. 그러면 첫 번째는 2차 함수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꼴 이게 되는 거야. 언제든지 나는 뭐다? 합차 과정으로 이 과정의 식을 쓸 수도 있지만 곱이나 거듭제곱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가에서 뭐라고 했냐면 fx분의 x가 x는 1과 2에서 불연속이다. 여기 설명되어 있어요. 근데 1을 한번 넣어보면 x가 1인 경우는 결국 이거 뭐야? f1분의 1. x가 2인 경우는 f2분의 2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분자는 0이 아니야. 그러니까 얘가 불연속이야 라고 하는 것은 분모가 가지면 안 되는 값. 바로 누구다? 아, 분모가 0 되는구나. 이게 되는 거야. 불연속이니까. 그러면 f1도 0이고 f2도 0이면 fx는 적어도 x-1, x-2를 인수로 갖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최고차 계수 모르니까 여기다가 a 붙여주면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학생들이 연속이라는 과정을 외워서 푸니까 왜 연속이야? 불연속이 되는 경우는 뭘까를 기본 개념들을 꼼꼼히 질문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들도 알고 있으셔야 되고, 나를 봤더니 limit x가 2로 갑니다.
그러면 x-2분의 fx가 얼마다? 4다. 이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알고 있어야 될 건 미정계수를 구해야 되는 게 목적이니까 현재 이 x-2분의 바로 위에 해당하는 이 식을 입력해 주면 된다. 자, 그러면 2를 x-1 약분하시고 2를 넣어주면 1이니까 a가 4. 이렇게 답을 찾아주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fx란 4의 x-1, x-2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f4가 얼마인가? 그러면 4 곱하기 3 곱하기 2. 4, 3, 12 곱하기 2이기 때문에 24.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쉬운 문제들 한번 살펴보면서 몸 좀 풀었으면 이제 킬러 레벨에 해당하는 13, 14, 15를 하나하나 level up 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